천문학과 운명의 관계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주가 처음부터 운이라든가 점이라든가 이렇게 생활 속에서 그 수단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나온 건 아니고, 어, 원래는 이제 농경사회, 농경을 좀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미리 하늘과 기후, 기상을 알아보기 위해서 나왔던 것이에요. 그, 그, 거기서 나왔던 그 주기와 문자를 활용해 가지고 사주의 점술로 쓴 거죠. 그래서 사주를 잘 하려면 천문학을 잘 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알고는 계셔야 돼. 왜냐하면 음양이 어떻고 오행이 어떻고 뭐 있는데, 오행도 이 천문학에서 나온 거잖아요. 목화토금 수성, 예? 수성, 금성, 지구, 그 다음에 어? 화성, 어? 화목, 어, 토성 이렇게 나가죠. 어, 그래서 그런 관계가 있고, 어, 농경을 위한 거라서 이제 이 기상에 대한 이야기, 다음에 우주 천문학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이 예, 서서히 밝혀지면서 사주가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어, 좀 더 유식해진 어, 그런 거죠. 어, 우선은 어, 낮과 밤이 음양인데 음양의 대표예요. 뭐 어머니 아버지 많이 들어보셨죠? 따뜻하고 차고 뭐 어둡고 밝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운들을 이제 음양이라고 하는데, 낮과 밤이 생기는 이유는 태양이 가운데 있고 지구가 태양을 일 년에 삼백육십 도 돌죠. 어, 이거를 공전이라고 하죠. 그럼 공전만 하느냐? 자전을 하니까 낮과 밤이 있는 겁니다. 이 자전이 한 바퀴 도는데 하루 걸립니다. 공전을 하는데 일 년이 걸립니다. 아, 이렇게 공전하겠죠? 네. 자전이 하루 걸리니까 낮이, 태양을 볼 때는 낮이고 돌아갈 때는 밤이에요. 태양은 자전만 합니다. 공전을 하지 않고 여러 행성의 중심에서 그 자리에서만 돌아요. 신기하죠? 지구가 공전을 하는 이유는 계절을 얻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계절이 없으면 여름이 있어야지 봄에 씨를 뿌려서 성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계절이 다 있어줘야 생명이 자라고 숙성하고 인간이 먹을 게 생기고, 사람도 그 계절과 자연 속에서 이제 새로운 것들을 하면서 어, 그래서 번창하고 이렇게 창조하고 이제 그런 기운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지구는, 어, 어, 일 년이 공전하는 데 걸리고, 어, 태양은 태양력이, 어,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사 뭐 이렇게 뒤로 쭉 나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 지구를 또 공전, 공자전하는 달이 있죠. 지구를, 지구를 위해서 또 달이 이렇게 있죠. 달은 이렇게 공전, 어, 한 달, 한 달 하는데, 에, 요 사이클이 이십칠 일 이렇게 돼요. 뒤에 또 소수점이 있는데, 어, 근데, 어, 이 사이클이 이십칠 일이지만 그동안에 또 지구는 공전을 한 달간 한 삼십 도 정도 할 거 아니에요? 삼백육십 분 십이로 나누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더해져. 한 이 점 이일이. 그래서 이십구 점 쭉쭉쭉 뭐 오 뒤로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십이를 곱하면은 삼백오십사 이렇게 숫자가 나와서 가감을 하면 십일 일의 차이가 발생이 됩니다. 예, 요거는 왜 알아야 되냐면 이 발생되는 것 때문에 윤달이 생기는 거예요. 없는 달을 이제 끼워 넣는 거죠. 없는 달, 죽은 달. 그래서, 어, 죽음에 관한 거를 가장 많이 하는 시기예요. 뭐 행사, 판매. 그래서, 어, 이 윤달에는 묵은 거를 버리는 거, 숙성된 거 이런 거를 파는 거, 장의용품 같은 거, 수의. 음, 그래서 윤달의 수의 사회는 복이 많다, 복을 가지고 다음 세상에 간다, 복을 가지고 돌아가신다, 이런 거죠. 음. 증명되지는 않았고, 그 가설에 의하면은 윤달은 썩은 달이니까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경제가 마비되니까, 특히 그쪽 계통이 안 되니까 이 기, 기와 이제 복, 어, 행운 이렇게 관계된, 뭐 기도 이렇게 관계된 데는 잘 안 해요. 그 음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만들어내니까 이제 일종의 이제 마케팅을 하니까 <laughs> 어, 어, 다른 정보의 마케팅을 하니까 어쨌든, 예, 그런 기운을 또 받게 되는 거죠. 어, 음, 태양의 길이는 왜, 예, 길고 짧을까? 동지 하지가 있죠. 동지는 십이월 이십일경, 하지는 유월 이십일경. 그 사이에 삼월, 구월이 춘분, 추분 이렇게 있죠. <clears throat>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어, 황도라는 게 있는데, 이 황도는 원래 있는 게 아니라 가상의 공간이에요. 가상의 길. 어, 그러니까 태양의 입장에서는 지구가 이렇게 길을 돌고 있는 거는 맞아요. 그럼 지구 입장에서의 태양의 움직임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요 그림으로는 해석이 안 돼요. 어, 그래서 태양이 하지가 됐을 때는 가장 높이 떠요. 이렇게 어, 지구, 이게 황도예요. 태양이 지구 입장에서 가는 길. 그래서 가장 높이 뜰 때는 이렇게 길죠. 넘어가죠, 뒤로. 그 다음에 가장 낮게 뜰 때 동지죠. 이렇게 낮게 뜨니까 짧죠. 어, 그 다음에 춘분, 추분은 이 중간으로 이렇게 가요. 그럼 이제 이렇게 이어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낮의 길이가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아, 윤달, 어, 이 십일 일이 생기니까, 아, 이 점 칠 년에 한 번씩 윤달이 들어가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삼 년에 한 번씩 만세력 맨 위에 보면 윤, 윤달이 들어왔다 해서 윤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자전 속도가, 지구 자전 속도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하루를 도니까, 하루에 한 번 도니까, 한 번 도는데 이게 서울 천안 거리를 삼 분 만에 가, 가요. 그러면 어때, 어때요? 어, 뭐 비행기 한 두 배 속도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차를 타고 가면은 렌트카를 타도 다 날아가고 사람도 날아갈 텐데, 어떻게 이 지상에 있는 물건들, 집이나 사람이나 그대로 있죠? 지구가 엄청난 속도로 도는데 희한하지 않아요? <laughs> 저도 이제 궁금증이 많고 희한해가지고 뭐 밖에서 자료를 보고 해도 다 나오진 않아서, 어, 천문대를 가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보고 자료를 보고 해서 천문의 역대 길을 쭉 봤어요. 어, 천동설을 주장한 아리스토텔레스, <laughs> 네, 그것을 이제 또, 어, 지동설을 또 주장한 또 브루노, 뭐 화형당하고 막, 어? 그리고 갈릴레오, 뭐 코페니쿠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이제 뉴턴이잖아요. 네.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 살고 있다고 하면은 지구의 가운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사과, 사과가 지구 중심을 향해서 떨어지는구나. 지구가 자전을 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자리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 자리로 중심으로 떨어지는구나. 만유인력이잖아요. 신기하죠. 자연도 신기한데 우주는 더 신기해. 요런 인력, 인력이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밀고 당기는 끄는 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것이 떠가지고 계속 어? 영원히 돌고 있는 거잖아요. 누굴 위해서 돌까요? 인간을 위해서 돌아주는 거죠. 끊임없이. 심장한테도 감사해야 되지만 이것이 이제 아버지이고 어머니이고 또 하나님일 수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이 위에 하나님, 신이 있다. 이 신이 이것을 다 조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또 말을 하고, 우리 한민족에서는 그냥 이런 우주 자체와 자연의 이 시스템, 이 시스템이 저절로 움직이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다. 뭐 위에 또 만드냐, 그냥 이 하나님이다. 이런 거고. 네, 어쨌든 뭐 절, 절로 되는 시스템. 그래서 이제 절이 있고, 어, 그 절의 또 근본은 얼이잖아요. 예, 얼. 얼이 살아 있으면은 자동으로 절로 잠이 오고 절로 화장실 가서 소화를 잘 시키고 절로 절로. 그죠? 인간은 절로 되는 게 좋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천문학의 이제 여걸인데, 어, 이 적도가 있잖아요, 지구에. 이 적도 딱 가운데. 적도로 가까울수록 따뜻해. 근데 이 적도의 북반부일수록 그래요. 그 북반부는 위로 올라갈수록 무조건 추워. 근데 적도 아래 이 남반부는 안 그래요. 남쪽으로 더 내려갈수록 더 따뜻할 수도 있어. 물론 남극은 이제 춥지만. 그 이유는 이제 이십칠 점 오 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들렸잖아요. 들렸기 때문에 남쪽은, 남쪽은 더 따뜻한 거예요. 적도에서 내려가고 내려가도 따뜻한 거예요. 예. 뭐 이제 남반부 쪽에서 이제 살아서 태양을 관측해 보면은 우리는 동에서 떠가지고 남에서 서에서 이렇게 지잖아요. 물론 태양이 움직이진 않지, 지구가 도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것을 현상이라고 그래요. 보인다. 현상.
그래서 이 현상이 어, 천동설이잖아요. 하늘이 뭐 구름이 움직이고 뭐 하늘이 막 태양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하늘이 움직이네. 그리고 뭐 물건이 떨어져도 제자리에 떨어지는데 지구가 왜 도냐. 그러니까 천동설 했잖아요. 이천 년 동안 계속 천동설이 어, 아주 융숭한 대접을 받았잖아요. 속았지, 속았지. 예. 역사, 종교, 과학이 다 천동설에 의해서 또 계속 새끼를 까. 맞지도 않는 걸 가지고 산 거예요, 인간이. <clears throat> 원래 과학이 그래요. 예. 그래서 영원한 과학은 없어요. 어, 없어질 수도 있고 변할 수도 있고, 어떤 가설이 한번 증명이 되면서 그 가설의 가설이 다 또 증명이 되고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어, 보이는 것은 현상, 하지만 실체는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 이거를 현상과 실체라고 해요. 이거 운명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살아요. 자기가 우울하니까 우울하네 하고 이 현상 가지고. 근데 실제로는 본인은 굉장히 태양처럼 우글우글 빛나고 뜨거운데, 예. 현상에 속고 사는 시대, 현상이, 예, 현상을 초월해서 환상이 돼버리고 있는 시대예요. 어, 디자인, 보여지는 거, 어, 지금까지 쭉 이렇게 해왔던 거, 잘 사는 거, 잘 사는 거에 대한 기준, 뭐 행복, 어, 운명, 어떻게 하면 운명이 예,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고 밝아지는가. 그거에 대한, 어, 현상 실체를 좀 뒤바꾸거나 좀 다르게 조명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걸 다르게만 봐도 사람은 만족이 올라올 수 있어. 자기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기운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남반부 쪽은, 어, 태양이 북쪽으로 가. 그래서 집들이 북향이 나요. 우리는 뭐 북향 아파트 지면은 안 나가죠. 만들지도 않지만. 예. 그래서 그 남반부 쪽은 북, 북으로 지니까 다 북향으로 이렇게 가서 그쪽 집이, 예, 인기가 있더라고요. 하고, 어, 어, 음력은 달의 모양이 날짜하고 일치하잖아요. 그래서, 어, 달의 모양만 봐도 아, 오늘의 음력 며칠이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죠. 만약에 양력과 음력을 바꿨다고 쳐봐요.
음력으로 우리가 사용한다고 쳐봐. 그럼 달력을 보면 음력으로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달의 모양과 항상 일치하잖아요. 그럼 달의 모양만 봐도 어, 아, 지금이 이제 항상 그게 이제 고정이니까, 그날이 고정이고 그날이 큰 날짜가 돼버리니까 그 주기가 같으니까 달력에다가 매일 동그라미를 쳐서 뭐 가임 기간이 어, 어떻고 그런 거를 체크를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날이야 항상. 십오 일이었어? 그러면 다음 달 십오 일이야. 다음 달 십오 일이야. 달의 주기하고 여자의 생리 주기가 같으니까. 그러니까 그 주기를 양력으로, 양력이 아니라 그 달의 음력 주기를 지금 양력처럼 이렇게 대놓고 써버리면은 오히려 어, 임신하기도 좋고, 어, 병원 어렵게 가서 애 만들기도 조금 수월할 수도 있고, 예, 병원을 안 가고, 또, 또 잘못 임신돼서 또 낙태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좀 슬픈 일이죠. 예. 그런 사고도 많이 줄일 수 있고, 어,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달력을 쓰, 음력을 쓰면 좋은 게 이 달의 유입력에 따라서 어, 그 물길 있죠. 물때. 물이 들어오고 나가고, 또 어떤 때는 뭐 제부도나 이런 데는 뻘 같은데 그런 섬은 물이 차면 못 가고 물이 빠지면 가고, 배도 없잖아요 거기는. 그러니까 물때를 못 맞추면 그냥 기다려야 돼. 근데 달이 어디 위치, 지금 어디 위치, 달의 모양을 보면 그게 나와요 이제. 그러니까 달을, 달력을, 달 기준으로 달력을 만들어 버리면, 그걸 바꿔버리면 혼동도 없고 참 편한데, 예? 쉽진 않겠죠, 바꾼다는 게. 어쨌든, 예. 오늘 이제, 어, 천문학, 아, 이게 단순한 거인 것 같으면서도 좀 어려워요. 음. 과학, 철학보다 과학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산을 했는데도 이게 평면이 아니라 자꾸 입체적으로 그 와중에도 또 도니까. 시뮬레이션을 저는 보고 좀 알겠더라고. 천문관을 일부러 갔어요. 이해가 잘 안 가서. 책으로만 보니까 안 돼가지고. 어쨌든 여러분 이 천문을 그냥 아 이렇구나 요 정도까지만 아셔도 되고 내일 까먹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냥 아 알고는 계셔야 돼. 아 이런 게 있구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